최대 주력 시장인 중국에서 판매량이 지금 급감을 하고 있어요. 벤츠가. 중국 시장에서 벤츠가 왜 급감을 하느냐? 이미 말씀드렸죠. 중국이 전기차 급격하게 전환되면서 더 이상 벤츠차가 안 팔려요. 안 팔리는데 그럼 어떻게 팔고 있느냐? 할인을 막 하고 있다라는 거죠. 할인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마진이 줄어든다라는 거잖아요. 마진이, 마진이 푹 떨어지고 지금 내 보유현금도 급감을 하고 있고 재고도 지금, 지금 늘어나고 있고 부채를 땡겨야 될 이제 상황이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벤츠도 장담 못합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김광수 소장입니다. 이번에는 독일의 메르세데스 벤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독일의 메르세데스 벤츠 관련해서는 아, 글로벌 경제 보고서, 유럽 자동차 산업 현황과 전망이라는 보고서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글로벌 경제 보고서를 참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역시 메르세데스 벤츠도 지금 상당히 위기에 빠지고 있는데요. 그 벤츠의 신차 판매량 추이를 보시면 이천십팔 년, 십구 년에 이제 한 이백칠십만 대, 이백팔십만 대에서 이렇게 줄어가지고 지금 현재는 이백이십만 대 이 정도까지 이제 줄어든 걸로 나타나고 있죠. 이때 이제 그 그러니까 이백칠십, 팔십만 대에서 이백이십만 대니까 한 육십만 대 이상 줄었다라는 거죠. 근데 뭐 이때 이제 그 이천십팔 년인가 이천십구 년에 아마 그 벤츠가 벤츠 트럭이 있었을 겁니다. 트럭 사업이 있었는데 그 트럭 사업을 띄어가지고 별도로 분리시켰어요. 그래서 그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벤츠 트럭 판매 부분이 떨어져 나가서 판매량이 줄어든 게 있는데 이것은 그 트럭을 뺀 신차 판매량입니다. 그러니까 벤츠 승용차하고 밴을 합한 실제로 판매량이 한 육십만 대 이상 줄어든 거예요. 벤츠가. 역시 그 어디서 줄었느냐, 어느 지역에서 줄었냐. 일단 유럽 지역에서 이제 한 백만 대 팔았는데 그게 이제 육십만 대 정도까지 줄었죠. 그러니까 유럽에서 한 사십만 대 줄어든 거고, 그다음에 아시아에서 이제 줄었죠. 특히 중국에서 대부분 줄었죠. 한 백만 대가량 되는 게 팔십만 대로 줄어든 거죠. 한 이십만 대 줄어든 거예요. 그래서 합쳐서 한 육십만 대, 이십만 대에서 한 팔십만 대 뭐 이렇게 줄어든 거죠. 보시면은 벤츠의 시장은 주력은 어디입니까? 유럽하고 아시아가, 아시아가 제일 주력이고, 특히 중국 시장이 최대 시장이고, 그다음에 유럽, 예, 미국, 북미 지역이죠. 그러니까 최대 주력 시장인 중국에서 판매량이 지금 급감을 하고 있어요. 벤츠가. 유럽에서는 일단 이렇게 급감했다가 지금 이제 어느 정도 다소 조금 진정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예, 북미 시장도 뭐 이렇게 진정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아시아 시장에서 급감을 하고 있어요. 특히 중국 시장에서. 중국 시장에서 벤츠가 왜 급감을 하느냐? 이미 말씀드렸죠. 중국이 전기차로 이렇게 급격하게 이렇게 전환되면서 더 이상 벤츠차가 안 팔려요. 벤츠가 이런 상황을 타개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아시아, 특히 중국 시장에서의 판매량 감소를 막아야 되겠죠. 일단 유럽이나 미국은 일단 진정되는 모습을 보이고는 있잖아요. 근데 중국 시장에서의 판매량 급감을 막아야 되는데, 막으려면은 중국 시장이 전기차 시장으로 전환되고 있으니까 벤츠도 중국 시장에서 먹힐 수 있는 전기차를 빨리 개발해가지고 이렇게 중국 시장에 투입을 해야 되겠죠. 지금 현재 그 벤츠의 뭐 이렇게 전기차 모델로는 힘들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벤츠의 지금 그 경영을 압박하고 있는 이렇게 굉장히 중요 그 요소들이라는 거죠.
근데 판매량이 지금 한 그 이백팔십만 대에서 한 이백이십만 대 정도? 그러니까 육십만 대가량 줄어든 걸로 나오는데, 이렇게 줄어들었는데 영업이익은 어떤가? 영업이익은 이제 이천십일 년 팬데믹 한참 때에 그 거의 삼백억 유로 어마어마하게 이익을 내고 있죠. 근데 이 영업이익이 깜짝 놀랄 정도로 급감하고 있어요. 이 판매량 감소에 비해서 영업이익 감소가 이렇게 어마어마해요. 이렇게 영업이익 감소가 어마어마하다라는 것은 뭡니까? 차가 지금 안 팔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안 팔리는데 그럼 어떻게 팔고 있느냐? 할인을 막 하고 있다라는 거죠. 할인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마진이 줄어든다라는 거잖아요. 음, 그렇잖아요. 벤츠 사업별로 보면은 승용차하고 밴이 있는데, 이건 이제 그 모빌리티 금융사업이라고 보시고, 할부 막 이런 거라고 보시고, 이게 승용차 같은 경우는 이제 뭡니까? 영업이익이 거의 이렇게 승용차가 영업이익의 주력인데 그냥 툭툭툭툭 떨어지죠. 한국도 지금 벤츠 할인, 할인 판매 엄청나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중국은 얼마나 할인 판매하겠어요? 주력 시장에. 유럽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영업이익 급감이 지금 놀라울 정도로 거의 지금 삼백억 유로 되던 것이 지금은 육십억이나 칠십억 정도? 어, 그러니까 거의 한 오분의 일 정도를 확 지금 영업이익이 줄어들어 버린 거죠. 영업이익률이 한 막 십팔 퍼센트, 이십 퍼센트에 달했던 것이 지금은 육 퍼센트도 안 돼요. 영업이익률이. 예. 근데 이게 앞으로도 지금 이렇게 이 추세, 이 추세가 지금 뭡니까? 거스를 수 없다라는 거잖아요. 할인 판매도 엄청나게 할 뿐만 아니라 중국차나 뭐 이렇게 유럽이나 이런 데서 지금 새로운 이제 전기차 모델을 투입을 해야 되는데, 그 전기차 개발 지금 그 이큐 시리즈라든지 벤츠 그 모델들 있잖아요. 그게 지금 그 안 먹히잖아요. 그러면은 그걸 새로 어떤 모델들을 개발해야 되는데 그 개발, 연구 개발 비용이나 그 신차 개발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간다 이거예요. 그 비용을 지금 이렇게 감당을 지금 벤츠가 이렇게 하기가 벅차다라는 거죠. 영업이익이 급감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그 신차, 이 전기차 개발 비용이 막대하기 때문에, 이게 지금 만약에 그 전기차 개발 신차를 또 출시를 했는데 이게 안 먹히면은 꼬꾸라지죠. 음. 그러니까 지금 벤츠도 장담할 수 없어요. <laughs> 영업현금 같은 것도 보시면은 이백오십억 유로 이렇게 이천십일 년 이익 많이 났을 때에 현금이 들어왔는데 지금 백오십억 유로 정도 이렇게 떨어져 있죠. 그러니까 또 이게 떨어진 이유가 이제 뭐 이렇게 할부 채권을 많이 이렇게 할부 판매를 하면은 할부 채권이니까 현금은 안 들어오잖아요. 그런 것들 때문에 이렇게 떨어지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보유 현금이에요. 지금 보유 현금이 이백칠십, 팔십조 원이었는데 지금 백조 원이에요. 백조 원까지 떨어졌어요. 예. 음, 현금 이런 식으로 가면은 뭐 한 일, 이 년 후에는 동나죠. 현금 동나죠. 문제 되죠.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재고율과 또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잖아요. 지금 신차 재고가 지금 많이 늘어나고 있죠. 재고에는 이제 완성차 재고가 있고 원재료 재고가 있고 지금 반제품 재고가 있잖아요. 지금 생산 중에 있는 생산 과정에 투입되는 재고가 있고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되게 독일 이제 폭스바겐이라든지 벤츠라든지 비엠더블유는 재고가 높아요. 재고가 많아요. 고급차이다 보니까 재고를 많이 가져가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문제는 <laughs> 뭐냐면 차가 안 팔릴 때 재고가 많다라는 게 지금 문제죠. 차가 잘 팔릴 때는 재고를 많이 가져가도 바로바로 회전이 되니까 아주 괜찮지만 차가 안 팔리는데 재고가 많다라는 문제죠. 음. 그다음에 부채 비율도 한 뭐 거의 사백 퍼센트 육박했다가 이때 이제 그, 그 벤츠 트럭을 떼내고 구조조정을 한 이유가 이제 부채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그래요. 예, 빚이 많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다가 이제 쭉 그, 그 떼내고 구조조정하고 자본 보강하고 하면서 이렇게 부채 비율이 한 이백, 백팔십 퍼센트, 백구십 퍼센트 뭐 이런 정도로 이렇게 예, 떨어졌는데 지금 보유 현금이 이렇게 급락을 하는 상황에서는 현금을 확보를 해야 되잖아요. 다시 부채가 단기는 장기든 뭐 이렇게 부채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거예요. 지금 예, 그 벤츠의 문제는 뭐냐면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력 시장인, 최대 주력 시장인 중국 시장에서 판매 급감인데 판매 급감이 전기차로 중국 시장에 전환되고 있는데 거기에 지금 경쟁력 있는 전기차 모델을 개발을 해서 투입을 해야 되는데 그걸 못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개발하려고 엄청나게 그 전기차 개발 투자 비용을 이렇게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기존에 지금 승용차라든지 밴도 안 팔린다 이거예요. 그래서 재고가 늘어난다 이거예요. 그래서 할인 판매를 막 하다 보니 더블 펀치를 맞고 있다 이거예요. 마진이, 마진이 푹 떨어지고 지금 이제 보유현금도 급감을 하고 있고 재고도 지금, 지금 늘어나고 있고, 예, 부채를 땡겨야 될 이제 상황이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벤츠도 장담 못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나름대로 예, 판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글로벌 경제에서는 이거 말고도 벤츠 관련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분석을 해놨어요. 폭스바겐, 그다음에 비엠더블유, 벤츠, 스텔란티스, 르노 이 다섯 개의 회사, 이 다섯 개가 이제 메인인데 이 다섯 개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분석을 해놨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글로벌 경제 보고서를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벤츠에 관련해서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